왜? 아빠 오늘 할 일 많어. 그림도 두 개나 밀려있고 추워서 <laughs> 지금 안 하고 있어. 한 10도만 되면 괜찮을 텐데 손가락이 니들이 문 열어놔서 그래 이 새끼들아. 아유. 캐리커처 그리다가 도화지 3장을 버렸네요. 힘드네요. 사람의 특색을 잡아가지고 그린다는 게, 만화처럼 그린다는 게. 주니어가 불러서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칠복이가 지금 복순이랑 나갔다 들어왔는데 엄청 추운가 봅니다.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습니다. 털이 짧아서 추위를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새끼 옷을 입혀줘도 근데 아니 다 벗어버리고. 넌 안 춥냐? 주니어 좀 기다려. 좀 이따 아빠 나갈게. 밖에서 인기척이 나서 복순이가 뛰쳐나왔습니다. 괜찮아? 이렇게 아빠 동영상 편집하고 있어. 괜찮아? 나가보니까 괜찮아? 아이, 내려가, 저로. 내려가. 네, 저기 밑에가 따뜻해. 전기장판 고장나서 삑삑삑삑 가잖아. 안 따뜻해 여긴.
라면 하나 뜨거운 물 좀 끓여서 쌀국수 하나 먹으려고 그랬더니 물이 안 떨어져. 완전 돌덩이처럼 꽁꽁 얼었다고? 야, 이 커튼 밖에 오늘은 진짜 문 닫아야 되겠다. 안 되겠다. 저리 가봐, 새끼야. 아이고, 국물 좀 복순이 좀 갖다 주려고 그랬는데, 아니 주니어 좀 갖다 주려고 그랬는데 좀 뜨뜻한 거 좀 먹이고 싶어서. 예. 쌀국수에다 만두 2개 떨어뜨렸어요. 주니어 갖다 주려고요. 이렇게라도 따뜻한 걸 먹이고 싶어요. 너무 춥거든요. 물론 물도 갖다 줄 겁니다. 따뜻한 물. 너무 뜨거운가 봐요. 금방 식어. 아빠 가서 뜨거운 물 갖고 올게. 또 얼음에다 보내면 금방 식어져. 식으면 먹어, 주니어? 야, 너는 맨날 먹잖아 따뜻한 거 이 새끼야. 양보해야지. 아빠 물 갖고 올게. 지팡이 없이 걸어다니니까 <laughs> 너무 힘들다. 이러다 다리 통증까지 올까봐 걱정이다. 주니어가 뜨거운 거 아예 못 먹는데 맛있었는지 다 먹었네. 여기도. 따뜻한 국물 들어가니까 좀 낫지? 됐어. 애들도 물 먹어. 물 따뜻해. 주니어, 물 먹어. 물 따뜻해. 물. 야, 이 새끼, 거기도 오줌 싸는 거 있어. 이거 먹어. 물 먹어. 괜찮아. 따뜻해. 따뜻한 국물 들어가니까 좋지. 사람도 그렇거든. 똑같겠지 뭐. 물 먹어? 맛있었어?
한 이틀만 참어. 한 이틀만 참으면 풀린대. 주니어. 응, 그것도 따뜻한 물이야. 이제 아빠 들어간다. 이 배신자 새끼들. 침대 위에 전기장판 고장난 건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laughs> 침대 위에 안 올라오네 이제. <laughs> 또 아저씨가 술이나 한잔 하면은 뭐 얻어먹을 거 있나 하고 올라오겠죠. 전기장판 오늘 주문했습니다. 귀신 같네요. 근데 이 새끼들. <laughs> 올라와서 따뜻하지가 않으니까 안 올라오네요. <laughs> 따뜻한 저 밑에서 자네요. 방에서 3시간 이상 있었는데 얼음이 녹질 않네. 왜? 왜 올라왔어? 따뜻한 데 내려가. 그렇다고 바로 내려가냐 이 새끼야? <laughs> 신나게 놀다가 왜 카메라만 켜면 <laughs> 조용해져. <laughs> 방 안에 있는 이불을 싹 다 걷었습니다. 주니어도 한번 데려오고 들어오고 싶어가지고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주니어 데리고 들어올 거야. 방에 잠깐이라도 몸 좀 녹이게. 주니어!
아, 주니어 줄 쌀빵도 구웠어요. 주니어? 칠복아! 주니어! 안 돼. 주니어 거. 주니어 들어와! 오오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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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한 데 좀 앉아봐. 앉아. 자. 앉아. 앉아. 주니어. 앉아. 방에 오래간만에 들어왔지? 주니어. 예. 맛있어? 앉아. 아들, 앉아. 너 저리 가. 따뜻하고 좋지, 방에 들어오니까. 근데 넌 털이 너무 빠지거든. 아, 저리 가봐, 좀. 앉아. 자, 저리 가. 주니어, 따뜻하고 좋지? 아빠가 네 전기장판 시켰어. 더럽게 비싸. <laughs> 아, 목요일날 구독자 아저씨 오면은 그 설치 좀 해달라고 그러려고. 뒤에 구멍을 뚫어야 돼, 강아지 집. 전기선이 빠져나오게. 그걸. 오. 괜찮아. 저리 가. 왜 자꾸 가려. 주니어 오래간만에 나오는데. 그거 이따가 먹을 거야. 그 데펴놓을까? 이렇게? 응. 따뜻하고 좋지? 아마 내일 모레쯤 돼서 올 거고, 내일 모레가 화요일 날 도착할 거고, 아빠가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못하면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되고. 전기장판 깔아줄게. 알았어. 더러워 죽겠네. 신문을 아주 제일 이렇게 봐. 이렇게 입 닦게. 주니어. 손, 옳지. 착하다. 이렇게 봐. 눈물도 좀 닦자. 눈물을 뭐 추워서 얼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옳지. 에이, 착하다. 응. 자. 야, 얘 휴지잖아, 그건. 야. 어. 이거. 딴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오래간만에 방에 들어오더니 어쩔 줄을 몰라 하네. 에? 주니어? 아빠들 추웠지, 며칠 동안. 내일까지만 추우면 이제는 돼. 모레부터 조금 푹해진대. 오늘은 그냥 <laughs> 맛보기. 계속 네가 신경 쓰여가지고. 근데 네가 털이 너무 빠지니까 이불을 깔아놓으면은 이불이 빨지도 못할 만큼 돼버리거든. 그래서 네가 들어오기가 좀 쉽지 않지. 어이, 따뜻하니까 이제는 불은 없네. 응? 아빠가 맛있는 거 하나 더 줄게. 아이씨. 아, 콱콱콱. 너도 줄게. 야! 그거 누르지는 말어.
주니어, 배가 따뜻하지? 여긴 지금 미끄러워. 너희 집에다 전기장판 깔면은 이불 깔아줄 거니까 괜찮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 그래. 안 돼. 이렇게 봐. 이렇게 입 닦자. 어이구, 침 봐. 아, 네 엄마 복순이가 12살 때부터 들어왔어, 방에. 너도 2년만 밖에서 견뎌. 12살부터 방에 들어올 수 있게 해줄게. 매일 들어오는 거야, 매일. 그때는 이제 털 관리도 잘해야 되고. 아이, 복순이. 아이, 주니어. 어이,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자, 이제 빵 하나 물고, 따뜻한 빵 하나 물고 나가자. 에? 가자, 가자. 주니어는 얘 자기 집에 갔고요. 복순이, 아! 아파! 복순이는 들어오라니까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 들어오고 싶으면 이제 낑낑 대겠죠. 낑낑 대면 얘가 또 문 열어줄 겁니다. 복순이를 좋아하니까. 기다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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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김치만두는 매워서 안 된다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이 매운 걸 좋아하나. 자꾸 매워지네. 빵이나 꼬먹자 우리도.
칠복아, 구독자님이 너 보고 마일로 닮았대. 마스크에서 나오는 마일로도 마스크 한번 쓴 걸로 기억하는데. 빵이나 두 개 구워서 나눠 먹자. 아, 복순이가 그래도 복순이 주니어 집안에 들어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럴 거야. 주니어 집안은 그래도 좀 후듯하거든. 이불을 아빠가 두 개나 깔아줬거든. 바람막이도 해줬고. 여긴 진짜 따뜻하구나. 응? 여기는 따뜻해. 그렇다고 침대에 한 번도 안 올라오냐? 고장났다고? 배신자 같은 놈들. 추워도 같이 춥고 더워도 같이 더워야지. 니들만 따뜻하고 아빠는 추워도 되고. 매워 이건. 안 매운 거. 복순이는 만두도 못 얻어 먹고. 문 앞에 있나 보다. 소리가 난다. 복순이 문 안 열어줄래? 이렇게 봐, 아빠가 복순이 문 열어주고 올게. 아이고, 귀찮게 들어올 때 들어오지. 어디 와. 칠복이 들어. 고줄게, 기다려. 쌀빵. 아, 이거 또 사야 되겠다. 근데 이게 택배비가 착불이라 영 귀찮아. 뭐 그렇다고 뭐 아빠가 어디 나갈 데 있는 것도 아니고.
빵 구워서 먹자. 왜 아까 아빠가 들어오라는데 안 들어왔어, 이 새끼야. 그리고 뒤늦게 와서 문 열어달라고. 아. 주니어가 인기척에 짖기 시작합니다. 이놈은 <laughs> 이 빵 때문에 인기척이고 뭐 관심 없습니다. 복순이는 먹는 게 최고거든요. 주니어 짖는 소리가 좀 심각해지면 다 나갑니다. 그러나 먹을 게 안에 있으면 <laughs> 이놈은 자꾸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니들이 여기 차다고 한 번도 안 올라왔던 새끼들이 계속 따뜻한 데 있던 놈들이 먹을 것만 있으면 이렇게 올라와. 잠깐만. 아빠가 빤미를 안 만들어 먹어도 케첩은 뿌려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빠는. 주니어 조용! 왜 그래? 예, 지금 9시인데요. 한 11시쯤 되면은 이놈들이 이제 잠을 자거든요. 주니어가 짖지 않으면은 나갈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한 번 딱 소변 보러. 그러면 그때 소변 보고 오면 이제 문을 닫을 겁니다. 그때까지 아저씨는 잠을 자지 말아야죠. 안 그러면 또 이 안이 상당히 차가워질 테니까요. 영상 9도입니다. 아저씨가 보일러가 9시간에 한 번씩 시운전이 되게끔 설정을 해놨어요. 시간대를. 내일 읍사무소 가서 주유권을 준다고 합니다. 복지과에서 고맙게도. 지금은 한 드럼을 통해 24만원이라고 하니까 아저씨가 그런 돈은 없거든요. 정부 지원이 연료비로 나오는 게 겨우 9만원도 채 안 되기 때문에 24만원씩이나, 야, 어제 작년에 14만원 주고 넣었는데 올해 24만원 됐어요. 연료비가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못 놓고 있는데 복지과에서 계장님이 연락이 왔습니다. 주유권을 줄 테니 주유소에다 전화 걸어서 기름을 넣고 주유권을 내주면 된다. 그래서 사실 이것도 안 틀으려고 그랬는데 주유권을 준다는 소리 듣고 그날부터 끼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일은 주유권을 받으러 읍사무소를 다녀올 거고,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카드도 구매해 주셔서 우체국도 갔다 와야 되고, 그래서 내일은 우체국과 근데 읍사무소가 붙어 있어요, 함양은. 그래서 거기서 그냥 일 보고, 그리고 애들 간식 좀 사오고 아저씨 간식도 사올 생각입니다. 내일은. 이제 오늘 추위만 잘 견뎌야죠. 내일까지 춥더라고요. 들어와. 너 무서워서 다 도망갔어. 이리와. 못 나가겠지? 아저씨 처음으로 이 바닥에 사는데요. 얘네들이 좀 이상한가 봐요. 칠복이도 저기 있고요. 근데 아저씨가 항상 침대에 자다가 침대가 너무 추워서 전기장판 위에 자는데 얘네들은 굉장히 이상한가 봐요. 이러면 나갔다가 들어왔고, 칠복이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저씨는 지금 바닥에 내려왔는데 너무 뜨끈뜨끈하고 좋네요. 애들은 왜 아저씨를 피할까요? 저 침대 위에서 자는 걸 더 바랄까요? 조금 저기 많이 춥거든요. 오늘 처음 내려왔는데 좀 이상해요. 왜 그럴까요? 아저씨도 모르겠어요. 아저씨, 칠복이 나왔어요. 아저씨는 밑에서 자겠습니다. 내일 또 얘기할게요.